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함. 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에서 112절까지를 보십시오. 오늘 마음에 새길 말씀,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시편 119편 106절 말씀. 사람들은 어떤 일에 관해 맹세로서 그 일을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있다고 다짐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하나님께 맹세하는 것은 성도 자신이 아무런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며 성령의 능력만을 의지하겠다는 다짐입니다. 하물며 성도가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은 당연히 성도로서 의무이자 권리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과 인생 가운데서 너무나 중요하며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면 축복도 받지만 동시에 고난과 위기 앞에 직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종종 어려움에 부닥치는 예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동방의 의인으로 알려졌지만 큰 고난을 겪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과정에서 고난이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과 위기의 순간에도 말씀을 굳게 지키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한 이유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셔서 거친 광야를 걷게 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의 말씀을 주셔서 우리 발의 등과 길의 빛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빛으로 오신 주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던 광야보다 더 거친 광야를 걸어가는 순간에도 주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길은 평탄하지는 않지만 주님의 은혜를 풍족히 누리는 길입니다. 우리 삶에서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오늘 하루가 되십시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활에 적용해 보십시오.